레이스 대가리? 반갑이야?
하나 백.
하나 백이십. 왓슨 필.
왔어, 한 대 더.
페파도 갑박해.
하나 컷.
들어갈게. 다짤 아니야?
아니 <laughs> 이거 봐. 이거 봐봐.
뭐해?
왔다.
소리 소리 소리.
레이스 갑박 깨고.
어,
하나 창문가.
하나 육십.
레이스 갑박 거의 다 깨고.
하나 컷.
다시 탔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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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짤이야?
빨리. 레이스 백오십.
예씨.
하나 기절. 레이스 기절.
나이스. 지붕이 짤.
갑박 깨고. 잠깐만 기다려봐. 확인.
백, 백이십, 레이스.
레이스, 레이스 나갔다?
백.
아, 올라쳤어. 나 오퍼 먹었어. 끝내야 돼. 나.
났어? 올라가자. 잡아갔어. 내려갔어? 나이스.
아, 괜찮네.
다 오른쪽 집?
해단데, 여기.
야, 여기 옥상, 옥상. 빨핑 옥상.
사이드 한 대 더.
빨핑 옥상, 옥상.
왓슨 개피. 컷.
하나 더 개피. 저 하복, 하복 갑박했어. 하복 구십.
지붕이? 지붕이 노리자.
나 힐해야 돼.
궁, 궁.
나 힐 좀 걸려. 집 보이면
집안에.
뭐야, 이거. 나이스. 그, 지붕이도 깜빡 깠어.
둘 다 컷.
다 짤?
다 컷, 다 컷.
돌부타.
오, 씨.
두명 갑박 깨졌어. 하나 기절.
한 대 더. 나이스.
레버한트 공?
딴 팀.
나?
확인. 뒤로 빼봐.
땡길게, 나.
나 살 수 있어.
롱패 피 빨아, 피부터.
확인.
나이스 대가리.
얘네도 레버한트 공 하나 더.
나이스 다 바꿔.
컷. 아. 나 이거 자화회생 있긴 해.
이거, 이거, 이거 잡아줘.
아,
나이스. 채팅해.
아 여기 라스트?
확인. 채팅해.
라라도 회생이다. 안 보여, 안 보여.
라라 떨어졌다.
일단 귀여워.
바퀴 찍어봐. 바퀴 먼저 찍고 해줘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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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갑바 거의 깼어.
예? 형 살려봐.
나 이거 한번 살려볼게.
가방이지?
어, 가방.
맞다. 레이스, 레이스.
다른 팀인데?
딴 팀, 형 내려와 그냥.
못 나가.
짤이야. 피 빨아? 피 봐줄게 내가.
또 올라온 거 같아.
아, 내가 봐줄게 봐줄게.
안 들려. 어, 눌러봐도 될 것 같아.
확인, 확인. 피 빨고 바로 살림.
윤호는 엘리 안 났지? 거기 페파 하나 도망갔어.
네, 딴 팀.
갑바 깼다. 왔음.
이게?
레이싱이야, 레이싱.
딴 팀이야 형? 봐줄게.
카카카카 다 컷.
나이스.
하나 더, 한 팀 더.
어, 페파 내려갔어. 혼자 혼자. 우리 피 다 빨고 천천히.
여기 바로 앞에 있다.
확인. 짤.
더 나는
레이스 가봐갔어?
간다?
못 짤이야?
페파.
옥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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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옥상.
백?
나이스. 라스트.
빼봐.
컷. 내 아래.
확인. 페파 육십. 하나 도착.
야, 얘 갑박했어. 레이스 개피.
공. 여기 여기 할래? 이거 동부터.
큰 공에 눈 빠지고.
둘 다 개피.
하나 짤. 페이딩. 자. 나이스.
다 컷.
오, 쉣. 나 이거
봐줄래? 이거 봐줄래? 나이스.
지붕 찜피, 지붕 찜피, 지붕 찜피.
나이스.
레이스 개피.
지붕 해봐, 지붕 해봐, 롬팔.
레이스 짤.
확인.
지붕 라스트. 따라가는 중.
개피.
우리 해도 돼, 우리 해도 돼. 돔. 하나생.
레이싱 아니야. 다리 밑에 조심해야 돼.
왜 새끼들.
두 명이야.
나이스. 오케이. 안. 내렸어.
이거 발소리 두, 두 명 이상?
발소리 많아, 발소리 많아.
두 명 이상?
끝.